스타트업 정책 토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현장에서 이 기업을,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느낀 그 애로사항과 그 바램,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잘 경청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유니콘 기업이 다섯 개나 성장을 했고요.
인공지능 기술들을 큰 우려가 있어요.
가이드라인만 일곱 번 바뀐 것 같아요.
사업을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서
이 분야는 좀 이제 법적인 근거 없는 많은 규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규제 샌드박스가 어, 진짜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기존 어, 기득권의 어떤 어, 산업 세력들과의 어떤 어, 어, 이해관계 조정과
이 대기업, 중소, 벤처, 스타트업 간의 생태계 문제.
결국은 국가가, 정부가 여기에 손을 들어주려고 그러면 확실한 혁신을 보여주면은 저는 정부가 이쪽 손을 딱 들어줄 것 같습니다. 스타트업이 강소기업으로 또 중견기업으로 대기업으로 이렇게 쭉 성장을 해나가야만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우리 청년들에게도 양질의 일자리가 나오는데, 뭐 여러 가지 그 정부 지원책도 있지만 공정거래 시스템을 확실하게 정립을 해주지 않으면 작은 기업이 큰 기업으로 성장 자체가 어렵습니다. 거기에 대한 아주 전형적인 그 사례를.